여러분 안녕하세요. 혼자 동영상 촬영을 하려니까 조금 쑥스럽네요. 그래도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. 저는 현재 8개월째 여행을 하고 있어요. 제 남편이랑 같이. 현재는 인도 고아에서 한 2주 정도 머물고 있는데, 여기서 이제 house sitting이라는 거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께 이 house sitting을 정말 꼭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House sitting은 지금 두 번째로 하고 있는 건데요. 첫 번째는 이제 태국 방콕에서 한 2주 정도 했었고, 지금은 이제 인도 고아에 있어요. 무료 숙박을 할 수 있는 그 웹사이트 중에서 워크어웨이라든지 카우치 서핑은 많이 알고 계신데, 이 house sitting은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제가 이거를 정말 꼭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짧게 설명을 하자면, 이 무료 숙박을 하는 대신에 그 집에 있는 이제 애완동물을 돌봐주는 거예요. 고양이를 돌보면서 무료로 숙박을 할 수 있단 말이야? 이러면서 이제 그 세계 여행을 시작하기 전부터 이 웹사이트에서는 꼭 지원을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 웹사이트 주소를 알려드릴게요. 이 아래에 trustedhousesitters.com 이라고 하는 웹사이트인데요. 이 웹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이제 회원 가입을 하시면 되는데, 회원 가입을 할 때 그 자기소개를 하고, 그리고 애완동물을 돌봐봤던 경험이라던가 이런 거를 <laughs> 헤이! 헤이! 지금 제가 돌보고 있는 고양이가 <laughs> 갑자기 저를 찾아왔어요. 아무튼 애완동물을 돌봐봤던 그 경험을 이제 간단하게 이제 성심성의껏 적으셔서 이제 하시면 이제 가입이 됩니다. 그 가입을 하시고 나셔서 이제 찾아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정말 그 house sitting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엄청 많이 있어요. 전 세계에. 특별히 이제 숙박비가 비싼 호주, 미국, 유럽 같은 경우에는 정말 하루에도 수십 개씩 너무나도 많은 house sitter를 구하는 글들이 정말 많이 올라와요. 아시아 쪽은 조금 덜한 것 같아요. 많이 글이 올라오지 않는데 방콕은 좀 올라오는 것 같고, 주로 이제 아시아에서 이제 일을 하는 이제 외국인들이 여름 휴가 혹은 겨울 휴가 때 이제 고국으로 돌아가서 가족들과 이제 시간을 보내고 싶은데 이제 애완동물이 집에 있는 경우 이제 이 trustedhousesitters.com에 이제 그 house sitter를 구한다는 글을 올려서 이제 하우스시팅 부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하우스 sitting의 장점은 일단 숙박비를 아낄 수 있다는 거예요. 아니, 숙박비를 아예 안 내는 거죠. 특히 뭐 미국, 뭐 유럽, 호주 같은 경우에는 숙박비가 엄청 많이 들잖아요. 근데 이제 그 숙박비만 줄여도 이제 여행 경비의 한 3분의 1은 줄어드는 거니까 엄청나게 이득이라고 할 수가 있죠. 단점이라고 한다면 이제 애완동물을 돌보는 게 주 목적이기 때문에 당일치기 여행이라든지 혹은 집에 어떠한 경우에는 계속 머물러야만 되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. 애완동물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저희는 이 장점과 단점을 잘 보완을 해서 좀 지원을 했었던 것 같아요. 저희처럼 이제 장기간 여행을 하시는 분들, 좀 여행을 하다가 좀 한 곳에 좀 머물고 싶다, 좀 지친다라는 기분이 들 때 이 하우스 sitting을 한번 하고 나면 좀 에너지가 충전이 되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한 가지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이게 연회비가 있어요. 이게 1년에 한 13만 원 정도 되는 연회비가 있는데 저희는 뭐 13만 원 정도면은 크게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서 연회비를 내고 지금 이용을 하고 있는데 너무나도 만족하고 있습니다. 저희 홈페이지에서 더 자세한 내용을 올렸거든요. 하우스시팅 관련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저희 홈페이지 오셔서 그 하우스시팅 관련된 글도 꼭 확인해 보시고 거기서 20% 연회비 할인 쿠폰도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. 이 하우스 sitting을 통해서 이제 머물게 되는 집은 도대체 얼마나 좋은 집일까? 그 집 주인분께서 이제 간단한 정보를 이제 이메일로 보내주셨어요. 물론 그 하우스시팅 그 모집하는 그 글을 보면은 거기에 이제 사진이나 관련된 정보도 다 나와 있긴 한데 이제 이 집주인분께서는 이제 특별히 저희가 오는 기간이 이제 그 우기다 보니까 이메일로 보내주셨어요. 정보를. 뭐 전기가 갑자기 끊길 수도 있고 뭐 비가 엄청 많이 오고 또 약간 외곽 지역이라서 뭐 그 자동차라든지 뭐 오토바이가 꼭 있어야 되고 그런 그 불편한 점들을 주로 이제 이메일로 많이 이제 보내주셨는데 그래서 이제 오기 전부터 기대가 엄청 낮았어요. 우리 완전 고립된 지역에 갇혀서 몇 개월 동안 지내는 거 아니냐고 되게 걱정을 했는데 막상 와보니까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았어요. 정말 너무 전망이 좋은 무슨 제주도의 그 펜션에 몇 개월을 지내는 듯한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너무나 아름다운 곳에 위치를 하고 있고 집도 너무너무 예뻐요. 제가 이제 돌아다니면서 집 구경을 시켜드릴게요.
네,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은 저희 그 동영상 아래 커멘트 꼭 남겨주시고요. 어떤 말이라도 좋으니까 꼭 커멘트를 남겨주시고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세요. 그리고 저희 그 채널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시고 저희 홈페이지에 오셔서 저희 여행에 관련된 글 그리고 사진도 많이 구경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 인스타그램 그리고 페이스북에도 많이 놀러와 주세요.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도 고아에서 또 만나요. 안녕.